정기적 모임으로 가져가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
아, 좋죠, 좋죠.
전 좋습니다.
혹시 만약에 하면 다들 의사가 있으신지?
그런 투표하면 안 될까요? 이 사람 빼고 정기 모임. 아니야, 왜 그러세요? 아, 너무 좋아합니다. 예.
의미는 생각 있으세요?
저 같은 경우 이 투표는 빠질게요. <laughs> 자신이 없네요. 아무래도 민심이 좀.
3월에 또 추가 멤버가 이미
아, 여기서 더요? 아, 그건 좀 반대.
여기다 더하면 너무 시끄러울 것 같은데?
민호님 이건 어때요? 잘 듣는 사람을 초대하는 거예요.
아, 그거 참 좋네요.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3월에는 어떻게
시작하겠습니다. 맛있게 한번 해주시죠.
네, 시작하겠습니다.
돌아버려. 아니, 주둥이님, 미미미누님처럼 10대가 구독자가 많은 분들은 사실 명절이 좀 피곤할 것 같아요.
그렇죠.
맞아.
왜냐면 야, 우리 누구한테 좀 통화 좀 해줘라, 사진 찍어줘라 하면서.
네.
명절 시작하는 순간 헬게이트가 열려요. 네, 방송 채팅창이.
아, 채팅창.
일단 이름 불러주세요가.
형 영어 80점 맞았어요. 어떻게 해야 돼요?
맞아.
형 수학 69점에 제 인생 망했나봐요.
명절이 진짜 힘든 게 특히 새해가 진짜 힘들어요. 알아요?
죄송한데 학생들이
이건 형 오늘 저 여자친구랑 헤어졌어요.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아니 이거 이 메인 창이 전부가 그거야.
나도.
광고 한 개 들어오면 그 20개가 무슨 중학교인데요, 무슨 초등학교인데요. 이게 계속 나와요.
아니, 제가 개인적으로 윤개구리를 감히 고평가하는 게 비방에서 저렇게까지 오디오 터는 사람 많이 없어요.
아, 맞아.
그래서 아니, 방송 꺼졌는데도 계속 야! 근데 내가 옛날부터 생각했던 게 있는데 막 계속 옆에서 털어.
비방에서도 전 좀 말이 많은 편이에요. 그러니까 성대가 죽음을 그냥 택한 거야.
아, 진짜로.
왜냐면은 올해 2월에 장례식 때
장례식.
네.
개굴님을 만났어요. 근데 저는 그때 이적 전이었기 때문에 물어봤죠. 아, 아프리카 어떠시냐. 한 1분짜리 대답을 원했었는데 시계 보니까 30분이 지났어요.
맞아, 진짜 진짜 오래 얘기했어. 진짜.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더라고. 이렇게 뭐 알잖아요, 미미님.
아 근데 진짜 죄송한데요.
그러니까. 네.
진짜 존나 웃긴 게 뭔지 아세요?
뭐죠?
여기서 좀 얘기하고 있잖아요.
네.
계속 옆에서
언제 꼈는지 모르겠어. 너무 껴들고 싶은데.
아니, 이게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은 일반적인 상황이면은 제가 민훈이 얘기도 꺼냈어요. 왜냐면은 그 자리에 옆에 있었으니까.
그렇죠.
맞아,
근데 여기서 아니 기다려, 안 돼!
네. 서운할
안 돼! 안 돼! 내가 굳이 이야기를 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.
그러니까.
예. 그래서 개굴님과 이제 얘기를 했다.
자, 그러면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. 알았어요. 죄송합니다. 미미미누님. 제일 오래 한 게?
미리컷.
일본은 전 최근에 일주일 간 다음에요. 그 다음에 한국 온 다음에 3일 있다 다시 일본도 갔어요. 유희왕 일정 때문에.
아, 유희왕.
유희왕 일정이라는 단어가 너무 생소해서.
그러니까 이거 저만 있는 일정이에요. 공식적으로 코나미 쪽에서 이제 초청받은.
코나미에서. 그러면 혹시 그렇게 또 좋아하는 문화다 보니까 일본어도 좀.
아, 일본어 뭐 なかなかできます.
와. 이게 자기가 좋아하면 하는 거야.
ちょっとだけ.
되게 현지인처럼 생겼다 근데.
아, 죄송한데 질문이 어제 뭐 했는지 아니에요? 그러니까 제 계속
질문 의미 없어.
수능 때 제2외국어
아, 조용히 해. 자, 윤개구리. 아, 이거 혹시 형 혹시 이거
앞으로 옐로우 카드 갖고 고르.
저 같은 경우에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기회가 두 번 옵니다.
네.
꽈뚜룹은 뭔가 시작부터 잘 되긴 했어요, 사실. 뭔가 이렇게 좀 하향세가 있을 때 제가 이제 은퇴 생각을 합니다.
네.
근데 갑자기 옆에 있던 오버워치 유튜버 김재원 아시죠?
아.
김재원이 옆에서 좀 이렇게 핸드폰 하더니 나 이번에 뭐 나가는데 힐링 캠프 같은 건데 같이 갈래?
아, 그
힐링 캠프? 피지컬 갤러리라는 데서 뭐 한대. 그래서 내가 그래 가자.
그게
그게 가짜
가짜 사나이였던 힐링 캠프.
아, 이름도 되게 힐링 캠프
많이 하고 왔어요?
와, 너무 힐링인데?
그러니까 내가 왜 의심을 못했냐면 나는 사실 피지컬 갤러리 김계란 누군지도 몰랐어.
그니까 갤러리 이름도 힐링 캠프 하게 생겼잖아.
그래서 막 우리 김재원이랑 나만 그냥 신나가지고 UDT 울트라 대왕 특공대 막 이러면서 춤땅 이러고 갔거든. 김계란 보자마자 딱 첫 마디가 네, 봉고차로 탑승합니다. 이래가지고 순간 어? 뭔가 조졌는데? 이러고 딱 탔는데 그때 뭔가 전설의 시작이었어.
야. 전성기였죠.
아, 그죠.
사실 이제 저는 그 훈련을 시작하기 전까지 진짜 까불거렸어.
그죠?
그래서 1화가 1000만 나왔는데 조회수가 싹 다 제 욕이에요. 싹 다. 저 새끼는 왜 이렇게 까부냐.
모르고 간 거였어?
나 아예 모르고 간 거였어.
그래서 그랬구나.
훈련을 딱 시작하는데 이제 교관들이 제 어깨를 치고 나오잖아요.
맞아.
치고 나오는데 갑자기 저랑 컨셉 비슷한 사람이 한 명 나와. 아, 나는 그 진짜로 그래서 나 혼자 웃음을 못 참았던 게
말투가.
여기 컨셉이잖아.
나는 그래서 일부러 나 마킹하라고 캐릭터 겹치네. 막 이랬거든. 알고 보니까 진짜였던 거야.
진짜.
찐이었던 거야. 나 기믹, 나 기믹.
가짜와 진짜의 싸움.
나중에 이근형이 말해줬는데 자기도 겹쳐가지고 존나 웃겼대. 얘는 왜 말투가 이래? 가짜 사나이 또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기회가 돼서 지금까지 방송을 잘하고 있던 거예요.
그치.
맞아.
두 번째 기회는 지금 이제 아프리카로 온
야, 열심히 하잖아요.
아프리카 TV로 온 게 가장 큰 기회가 어떤 게 있었어요?
저는 큰 기회가 작년이었어요. 작년에 이제 리모델링을 하고 아 진짜 근데 이 리모델링 때문에 방송이 이게 수직 상승을 해서 그래프가 어떠냐면 이러다가 진짜 이래요.
네. 진짜?
진짜 90도예요.
그 항공게임 달았을 때 아닙니까?
네, 그쵸.
해가지고
많이 보셨군요.
많이 보셨네.
아, 근데 여캠을 실제로 좀 많이 보시잖아요.
저 같은 경우 5시에서 7시간대 활동하신 분들 있으면은 왔다 갔다 합니다.
근데 그게 저였어요. 그때 제가 낮방으로 했었는데
어때요 보니까 실제로?
고세.
아니 이거 차 있는데.
그리고 작년이 이제 해가지고 이렇게 커졌어요, 진짜. 그러니까 이것도 커지고 방송도 커지고 진짜 글로벌하게 좀 그러는데 트위치가 터져버렸어요. 나 이제 정착했다 하니까 터졌어요. 그래서 뭔가 기회가 오기도 했는데 뭔가 동시에 좀 망가진 기분?
궁금한 게 있는데 오일녀로 좀 유명하잖아요 방송에서.
네. 네네. 그쵸.
그거 어떻게 시작하게 된 겁니까?
그 아프리카 그 선배님들이 잘 바르신단 말이에요.
네.
그래서 저의 그 모토이자 선생님이신 그 댕다 선생님이 있어요.
아, 탱다.
네, 탱다르크 선생님을 그 방송을 보고 저는 감명을 받았습니다. 아시잖아요.
예.
아, 탱다 알아요?
사실은 방송을 또 많이 안 키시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다이를 불러야 되겠네, 여러분들.
호수를 받아가지고
잠깐만 봐봐요. 실제로 이분들 만나서 내가 탱글다이 카톡 해볼까? 너 탱글다이 알아? 그냥 막 블랙핑크 제니 아는 분들이 너 탱글다이 어떻게 알아? 저 아는 동생인데요? 그러니까 옆에 막 소녀시대 친구인데 지금도 다이를 불러야겠는데 이거 원래
클로즈업 아니 저기
아니 그게 아니고 미미님 말이 빠르다 보니까 호흡이 짧으시잖아요.
네.
약간 탱글다이님 이야기 하자마자 가장 긴 호흡이
네.
가능한 거 그러니까
예. 아 그러니까
아, 그냥 제일 팬인 여캠이 누구예요?
그래요?
이 사람은 꼭 보고 싶다.
Shout out.
맞아 진짜.
어차피 좋은 거니까.
그러니까.
팬이니까 잘.
지금
아 칭찬이니까.
당신의 최애 여캠은?
아니 말하면 쪽지가 올 수도 있잖아요. 지금.
아프리카 쪽에서요.
아 열받게 지금 말이 없어.
아니, 이거 하면서 최초로 오디오가 3초 이상 비었어.
진짜 고민하고 있잖아. 아니 그러니까 아니 진짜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잖아.
이름 말한다고 결혼해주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말하지 마세요.
와 너무 많나 봐.
잠깐 쉬고 와도 돼요? <laughs> 이런 말씀 드려도 돼요?
예.
너무 한마디 한마디가 진지하고 비방으로 좀 말씀드릴게요.
비방으로 하지 마세요.
비방으로 안 궁금해.
예.
안 궁금했어.
예. 아니,
방송으로 궁금하지 비방으로 안 궁금해.
발전적인 게 아니야.
발전적인 게 아니었어요.
아니, 그러면은 좋아하는 여캠 말고 그냥 아프리카 아는 여캠 한 3명 정도만.
좋아요.
아는 여캠은 최근에 이적한 여푸라고 한객님이라고 있어요.
여푸. 한객님.
하루님이나 뭐 이런 분들
하루님.
많이 하는
뭔가 이상하게 다양한데 이상하게 뭐가 있네요.
공통점이 있어요. 예.
가집세연 아십니까?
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너무 변태 같잖아.
세연이구나. 세연이야.
네, 이 컨텐츠 중에 이제 너무 많이 얘기하면 누군가에게 피해가 될 수 있잖아요.
가장 큰 기회였기 때문에
방금 이 멘트 어떤 분이 오마주 되면서
네.
그러니까요.
내가 좋아하는 게 그 사람들한테는 피해가 될 수 있어.
네. 제가
상처가 될 수 있어.
이미 만약에 지금 세연님 이 방송 보고 있잖아요. 근데 세연님 어때서 이거는 다른 대답 아니에요?
네.
그러니까.